지난 이십일 대 국회에서 발의된 법안은 약 이만 오천 건, 법률에 반영된 것만 추린다 해도 그 숫자는 무려 구천 건이 넘는데요. 비슷한 기간 해외 사례와 비교해봐도 우리 국회에서 다루는 법안의 수 많아도 너무 많아 보이는데요. 왜 유독 우리 국회만 이렇게 법안이 쏟아지는 걸까요? 가장 큰 원인으로는 대안반영 폐기 제도가 꼽힙니다. 대안반영 폐기란 의원들이 발의한 법안이 서로 비슷하면 이를 하나로 묶고 나머지는 모두 폐기하는 제도인데요. 행정 편의를 생각하면 별 문제 없어 보이지만 문제는 이 과정에서 폐기된 법안들도 모두 의원들의 실적으로 잡힌다는 겁니다.
원래 취지는 문제가 없었거든요. 여러 국회의원들이 유사한 문제의식을 갖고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폐기로 처리가 된 법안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실적으로는 잡히게 된다는 겁니다. 실적 부풀리기를 하기 위해서 하나의 내용으로도 법안에 담을 수 있는데 그거를 막 두 개, 세 개로 쪼개거나 이전 국회에서도 발의됐던 유사한 법안 그대로 또 발의하고 그냥 글자 좀 수정해가지고 발의하는 제도가 악용되고 있는.
실제로 법률에 반영된 법안 중 반영 폐기가 차지하는 비율은 무려 육십칠 퍼센트 수준. 일각에선 이걸 실적이 아니라 폐기로 취급하는 게 맞지 않냐는 의견도 꾸준히 제기돼 왔습니다.
저는 이게 그냥 폐기가 맞는 것 같거든요. 대안반영 폐기라는 말은 유사 법안이 되게 많은데 어느 법안인가 그것을 채택했고 나머지 법안은 다 폐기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선택되어진 그 법안만 채택된 법안으로 하고 나머지는 다 폐기해야 되겠죠.
하지만 이렇게 대안반영 폐기를 제외하더라도 우리 국회에서 발의되는 법안은 여전히 많은데요. 이렇게 법안 발의가 남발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법을 만들기 너무 쉬운 구조에 있습니다. 다른 나라는 법안 발의 절차가 까다로울 뿐만 아니라 발의하기 전부터 당내에서 충분한 심사를 거쳐야 하는데 우리 국회에는 그런 프로세스가 전혀 없습니다.
해외 사례를 보면은 사실은 법안 발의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영국, 독일 같은 경우 입법 영향 분석에 준하는 의견서를 제출을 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일본 같은 경우에도 발의 전에 당내 심사가 의무화되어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법률안 입안하고 법제실에서 검토하고 비용 추계하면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의원으로서는 너무 쉬워요. 법안 발의하는 게요. 그냥 <laughs> 발의하면 거의 끝이거든요. 사전 사후에 입법 영향 평가가 전혀 없다는 게 저는 이제 입법 폭증 현상하고 밀접한 연관성이 있다.
여기에 더해 국회의원 평가 방식도 법안 발의 남발을 불러오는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약 이십 년 전부터 시민단체를 중심으로 국회의원의 의정활동 평가가 이루어지면서 의원들의 법안 발의 건수가 평가 항목에 들어갔는데요. 의원 입장에선 심혈을 기울여 만든 법안 한 개보다 사실상 복붙해서 만든 법안 여러 개가 더 좋은 평가를 받는 구조다 보니 법안 남발이 더 심해지게 됐다는 거죠. 실제로 과거 국회에선 법을 만드는 주체가 국회의원, 정부, 위원회로 나름의 균형을 맞추고 있었는데요. 법안 발의 개수가 중요해진 십육 대 국회를 시작으로 국회의원 발의가 급증하더니 급기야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의원 발의 비중이 구십 퍼센트를 넘겨버렸습니다.
물론 국회의원이 발의를 많이 하면 일 열심히 하는 거니까 좋은 거 아닌가 싶을 수 있지만요. 법안 처리 시간은 한정돼 있다 보니 발의가 늘어나면 이를 검토할 시간이 줄어들게 되고 결과적으로 법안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기획재정 이런 데서는 한 개당 일 분 이십 초 걸린 기록도 있어요. 그러면 정말 심사가 대충 됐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행안위나 보건복지위원회 이런 데는요, 국민 안전이나 건강 이슈하고 좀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선심성 법안 발의를 국회의원들이 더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심사가 정말 졸속으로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발의가 급증하면 정작 민생에 꼭 필요한 법안들이 뒷순위로 밀려난다는 부작용도 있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만 해도 잠만 자다 임기 만료와 함께 폐기된 법안만 만 육천 건이 넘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입법 폭증 해결 방법은 없을까요?
의원의 평가할 때 그 기준을 좀 바꾸면 되거든요. 정당도 공천심사를 할 때 입법 발의 건수를 사실 안 보면 됩니다. 법안 발의 건수 대신에 실질적인 법안 가결률이라든가 정책적인 영향력이 얼마나 있는지, 상위원회 활동을 얼마나 의미 있게 했는지 이런 양성평가로 좀 나아가야 된다.
또 법이 제정되면 아예 법안에 의원의 이름을 함께 적는 법안 실명제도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다는데요.
우리나라는 본인이 발의한 법안에 대해서 주도하지 않잖아요. 실제로 법안으로 가는 안건에 대해서는 발의한 사람이 책임을 지도록 프로세스를 만들어야 된다. 민식이법, 뭐 타다법 이렇게 하지 말고 법안 이름 갈로하고 법안 대표 발의한 사람을 반드시 적어주는 법안 실명제가 필요하다. 그래야지 좋은 법안은 많이 만들려고 할 거고 나쁜 법안 만든 사람들은 정말 십 년이 지나도 책임을 지게.
하루 평균 스물일곱 건의 법안을 쏟아내며 입법 공장이라는 별명까지 생겨버린 우리 국회. 발의 건수에만 집착하다 진짜 민생에 필요한 법안이 묻히는 일은 없어져야 할 텐데요. 그러기 위해선 유권자들도 내가 뽑은 국회의원이 어떤 법안을 발의하는지 법안 내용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국회의 입법 폭증 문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